네, 안녕하세요. 지금 어머니가 새벽부터 예, TV를 좀 시끄럽게 틀어놓으셔서 예, 헤드셋으로 녹음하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헤드셋을 연결하고 그 전편 골목 바깥 식당에 대한 그 해설 영상을 찍기 위해서 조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노력하고 있다가 아니라 동영상을 찍기 위해서 저기를 했습니다. 살짝 공부? 공부에 발만 담궜다 뺐습니다. 예. 저도 뭐 전문 유튜버는 아니지만 그래도 유튜버를 통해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 오래전에 사놓은 책이 있습니다. 근데 읽어보지는 않았어요. 예, 읽어보진 않았어요. 정식 뭐 채널 등록해서 수익화를 하면 할 수 있겠죠. 뭐 아주 뭐 자영업에 대해서 뼈 때리는 영상일 수도 있고요. 같은 동호인으로서 저기한 뼈 때리는 영상일 수도 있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. 예. 다른 책들을 보자면 제 뭐 저기 자기 개발이라든가 그런 거 뭐 자영업에 관해서 뭐 나온 책들 많이 제 능력이 되는 한 많이 사모았습니다. 증거를 보여드릴게요. 김밥 파는 CEO, 그 다음에 전문 식당, 작은 식당 보이시죠? 예, 그 다음에 여기 뭐 조조처럼 대담하라, 나의 꿈 10억 만들기, 유대인의 성공 코드, 그 다음에 당신의 가격은 틀렸습니다. 돈 버는 사장, 못 버는 사장, 리더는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, 제갈량처럼 뭐 앞서가라 등. 그 위에 뭐 장사는 전략이다, 뭐 뿌리 깊은 희망, 물은 답은 알고 있다. 그 다음에 뭐 응? 주식에 관한 책들. 그 다음에 일본 전산 이야기. 예, 일본 전산 이야기. 아주 특이한 회사죠. 좀 일본 내에서도 특이한 회사고, 또 일본 외식업 저기에 관한 괴짜 CEO에 대한 저기 한 그런 저기인데, 뜨거운 남자 이야기라고 그러는데, 예, 요것도 읽어봤어요. 아주 재밌는 식당에 대한 아이디어가 넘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장사의 신 시리즈 3권, 한국형 장사의 신 김희빈 PD가 쓴 거. 그 다음에 그 일본 저기 이자카야의 저기 그 대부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분 우노 타케시라는 분이 쓴 2권의 책, 예, 있고. 그 다음에 과일 장사로 유명하죠. 예, 그분의 쓴 제 배성기, 이분이 그 다음에 저기 거기 출신이셨어요. 총각네 야채가게. 그래갖고 총각네 야채가게에서 나온 두 가지 책, 총각네 이영석의 장사수업. 왜 저 나는 터치를 안 했는데? 응? 총각네 이영석의 장사수업. 그다음에 총각정신. 뭐 이거는 뭐 총각네 삼성그룹 출신의 총각네 그 회장 거기 사업본부 뭐 본부장인가 맡고 있는 김태우 씨인가 거기, 예, 그분이 쓴 거. 예. 그 다음에 제가 다니는 그 우리 세계중앙교회 목사님도 예, 은근히 다저를 저기 하시더라고요. 책을 많이 쓰시더라고요. 뭐 진리는 질리지 않는다. 예, 삼동으로 생활하라. 엘리야의 은나팔.
됐어요. 나가봐요. 아, 참, 오늘 김재만 씨 결혼했다던데 많이 아파요?
감기 몸살인 것 같은데. 왜 그러세요?
그냥 궁금해서.
예.
김재만 씨한테 관심이 많으신가요?
요즘은
관심 많은 게 당연한 거지. 우리 혜빈이랑
일취월장, 예. 그다음에 언스크립티드, 승자의 공부, 호텔 마케팅, 예, 이런 책들을 그냥 수박 겉핥기만으로도 읽고 있어요. 네. 예. 그 골목 바깥 식당에 대한 이야기 좀 하자면, 그 긴자 요코라는 식당이에요. 평택시 비전동 대관 근처에 있는 식당이고요.
대표님, 쟁반 다 있죠?
거기에 그 창업하신 분은 그 한식대첩에 나온 남희철과 연관이 조금 있으나 최근 인생네버업 연구소에서 남희철 씨를 인터뷰했는데 거기서는 아예 언급도 안 되는 쓰레기 취급을 받는 그런 프랜차이즈네요. 메뉴를 구성해 보아하니까 와인이 있던데 점주는 이 와인이 있는 이유를 모르는 눈치더라고요. 당연히 이 작가를 표방하였으니 손님의 객단가와 점유율이 높았던 것이지 손님의 수가 절대적으로 많았던 집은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잘못 창업한 거죠.
주님께서 너무 연락하는
그 손님의 수가 많아서 저기를 매출을 높이려고 하면은 별도의 다른 저희가 필요하다. 예, 그런 방법들은 저랑 상의를 해주시면 되겠다, 이 말이에요. 예. 그럼 이걸로 간단하게 끝낼게요. 전 10분 내로 끝내겠습니다.